우리야, 히브리어 찬양 하나 알려줄까? 예슈아 아니 오헤브 오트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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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슈아 아니 오헤브 오트카.
아빠 내 머리 좀 봐.
예슈 어 빨리 닦어. 예슈, 너 입에 침 머금지 말았지? 예슈아.
삼침이 뭐야?
그거 더러운 거야. 그렇게 하지 마. 침은 삼키는 거야. 삼키는 거 모으는 게 아니고. 예슈아 아니 오헤. 할렐루야 할까? 우리야?
아빠 삼키면 근데 어떻게 되는데?
할렐루야 할렐루야. 몸 안에 소화가 되는데 도움이 돼. 할렐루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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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멘.
침은 그, 난 그런 생각하고 있었거든. 삼키면 다시 올라오고 삼키면 다시 올라오고.
아니야. 삼키면 밑으로 내려가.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.
그럼 그 침은 어디에 저장해?
오줌으로 나온다니까? 오줌으로 나올 것도 없어. 침은 위에 소화되는 걸 도와주는 거니까. 아밀라아제가 들어있어서. 알았어? 할렐루.
아미라제 뭔데?
침 안에 들어있는 성분. 할렐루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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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멘 아멘. 할렐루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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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멘. 우리.
아빠 오늘 자고 내일.